정말 쉬운 거, 이것도 못 따라하면 안 된다 <laughs> 할 정도의 정말 쉬운 거 알려드리겠습니다. 오케이, 완벽해. 자, 그럼 편집이 어떻게 되는지 보러 가시죠. 캡컷을 열어줍니다. 프로젝트 만들기 클릭, 가져오기를 눌러 촬영한 영상과 타임스탬프 파일을 불러옵니다. 촬영 영상을 타임라인으로 가져오고 타임스탬프 이미지도 그 위로 가져옵니다. 타임라인 속 이미지 프레임을 잡고 끝까지 늘려주세요. 확대 부분으로 가서 원하는 만큼 줄여줍니다. 영상 속 손가락을 튕기기 직전으로 이동, 위치와 확대 부분에 동그라미를 눌러 키프레임을 만들어줍니다. 타임라인 부분을 확대한 뒤 손가락을 튕긴 직후 장면으로 인디케이터를 이동시키고 위치와 확대 부분에 동그라미를 눌러 키프레임을 만들어줍니다. 그리고 확대 부분에서 백 퍼센트까지 키워주면 끝!